안녕하세요. 오늘 이런 박스가 있는데 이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게 들었을지. 개봉! 박두! 엄청 많아. 마인크래프트가 있어요. 마인크래프트. 스티브죠, 스티브. 잠깐만요. 이건 뭔지 아십니까? 레드. 자, 이건 터닝 메카드. 실! 일단 터닝 메카드 에반. 왜 부러진 걸 주시는 거죠? 왜 부러진 걸 주시는 건지 모르겠고. 그 다음 이건 누군지 아십니까? 와, 저는 이해를 못하겠고. 이 카드가 있어요. 카드. 캉시, 캉시, 캉시. 자, 이때까지 라스티비의 라였습니다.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, 그럼 안녕. 안녕하세요. 라스티비의 라입니다. 자, 이게 뭔지 아십니까? 이게 막 마인크래프트 레고입니다. 마인크래프트 레고. 마인크래프트 레고고요. 마인크래프트 좀비 좀비. 으, 좀비. 무서운 좀비예요. 자, 좀비. 자, 돼지, 돼지. 꿀꿀, 꿀꿀. 돼지고요. 제가 이건 creeper, creeper, creeper입니다.
뻥 터져버리는 creeper. 자, 이건 어벤져스, 어벤져스 토르, 토르입니다. 이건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이고요. 자, 제가 오늘 이걸로 뭘 할 거냐면 이걸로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긴 마인크래프트 시리즈, 여기는 어벤져스. 아, 어벤져스가 아니라 히어로 시리즈, 히어로들. 여기는 히로, 히어로고요. 여기는 마인크래프트. 자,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리퍼는, 크리퍼는 딱 요런 구석에, 구석이 막 어둡잖아요. 그리고 이 사람은 엄청 밝은 곳, 밝고 넓은 곳에 집을 지을 거고, 좀비는 이런 곳에서, 잠깐만요. 이런 곳에서 이렇게 걸어오고 있을 거고요. 돼지는 이곳을 막 돌아다니고 있을 거고요. 이거는
난 실력자 맞아. 어, 근데 제 스타킹 한번 나왔는데요.
여기서 막 뭐가 있는지 탐색할 거고, 얘는 저 멀리 있, 멀리에 있어서
야가 갑자고.
다른 사람들과 싸울 거예요.
와라.
네. 자, 이제 준비는 다 됐고 본격적으로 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 진짜고.
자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주요 빼.
Let's go!
너의 목소리가 보여.
하.
은퇴하는 거 보더라. 은퇴 실력자 나와 대결하는 거.
와.
너 좋아하잖아.
뿡! 아니, 어디 갔어? 아. 어, 햄버거 맛있겠다.
꽉꽉 채워 딜리셔스 케이에프씨 매직박.
으아. 아. 왠지 여기서 나쁜 기운이.
국수 먹고 자면 되네.
야, 자. 와. 이놈이. 넌 누구냐? 싸움. 이쿠.
봤어?
토르가 넘어졌어. 야. 꽝. 토르가. 야. 콰. 반대로. 여기서 스파이더맨이 왔어요.
대박.
아, 히어로들이 다 있어요. 자, 와. 오, 스파이더맨 승리했습니다. 스파이더맨 승리! 스파이더맨 승리! 와, 스파이더맨 일 위를 가져갑니다. 일 위. 자, 첫 번째 대결은 스파이더맨이고, 이제 스파이더맨을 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치였습니다. 이 사람. 아니, 틀렸다는데 여기다 좀
자, 다시 여기서 제일 약한 음, 거는 것은 돼지예요.
더 올라가봐.
돼지. 돼지는 공격 못하니까요.
더 올라가봐.
자, 처음부터 오, 얘를 공격하고 있습니다.
더 올라가봐. 더 올라가봐.
오, 선수! 아, 돼지 선수 벌써 죽어버렸군요. 아, 좀비로 갑니다. 좀비. 이번엔 좀비를 먼저 공격합니다. 좀비가 죽었어요. 아, 피가 많이 따르는 모습인데
아,
뻥 하면서 터져서 죽었, 터졌습니다. 와, 피가 많이 깎인 상태인데 토르가 좀 쉬고 있는데 토르가 일어났습니다. 토르가 천둥으로 얘를 공격했습니다. 아, 승자가 토르가 되었습니다.
동생들 맨날 그냥 올지도 못해.
자, 여기까지 라스티비 나였습니다. 그럼 안녕.